안녕하세요. 밝은미소 Brightsmile입니다. 오늘은 나를 만나다 스물여덟 번째 시간으로 제이십팔 부 독서 그리고 사색 첫 번째 시간입니다. 한 권의 좋은 책을 만나는 것은 소중한 행운입니다. 그 소중한 행운이 자신을 변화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경우를 우리는 역사를 통해서 많이 보아왔습니다. 미국의 제십육 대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은 남북전쟁을 승리로 이끌었고 그 결과로 노예 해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남북전쟁을 결심하게 된 동기는 톰 아저씨의 오두막집을 읽고 깊은 감명을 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백악관에 초대한 스토 부인께 링컨은 정중히 인사를 드리며 당신이 쓴 톰 아저씨의 오두막집을 읽고 깊은 영감을 얻어 전쟁을 결심하게 되었노라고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 영국의 윈스턴 처칠 수상의 원래 꿈은 기자나 작가였습니다. 그가 로마 제국 흥망사를 읽고 난 후에 정치가로 변신하게 되었다는 사실은 누구나 잘 아는 사실입니다. 이렇듯 한 권의 좋은 책은 인생의 멘토가 되고 위대한 스승이 됩니다. 톰 소여의 모험, 해클베리 핀의 모험 등으로 유명한 미국의 작가 마크 트웨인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미국 미주리주 플로리다에서 빈농의 아들로 태어나 십이 세의 아버지를 여의고 가난한 집안 살림을 꾸려가기 위해 자그마한 인쇄소의 직공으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길거리에서 바람에 날리는 종이 한 장을 주었습니다. 그것은 프랑스의 애국소녀 잔다르크가 애국운동을 하다 체포되어 성안의 감옥에 갇혀있는 내용으로 일부가 적혀진 내용이었습니다. 그는 고된 직공 생활을 하면서도 잔다르크의 애국심에 대한 존경과 그녀의 생애에 대한 호기심, 그녀를 핍박하던 세력에 대한 적개심 등으로 밤을 새워가면서 그녀에 관한 책은 물론 손에 넣을 수 있는 다방면의 책을 모조리 읽고 그것을 정리하여 그의 나이 십사 세 때 잔다르크의 회상이라는 책을 세상에 선보였습니다.
드디어 그는 인쇄소의 직공이 아닌 어엿한 작가 마크 트웨인으로 새로 태어났으며 더욱 노력하여 끝내는 미국이 자랑하는 세계적인 대소설가가 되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그의 독서와 인생에 대한 열정과 끊임없는 노력, 부단한 성찰이 있었기에 가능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독서는 영혼의 마사지입니다. 사람은 육신의 피곤을 느낄 때 근육을 풀어주고 휴식을 취하듯 정신도 메말라갈 때 촉촉한 단비를 뿌려주어야 합니다. 독서는 청량감을 주고 신성한 아이디어를 제공해 줍니다. 사람은 독서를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 삶의 지혜를 배워나갑니다. 일찍이 피타고라스는 인간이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사람이 살아가는 방법이나 태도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하면 지혜로운 인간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를 묻는 질문일 것입니다. 인간이 지혜롭게 산다는 것은 말처럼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옛 성현들도 학문을 끊임없이 익히면서 삶의 이치를 배워나갔고 그 속에서 지혜를 터득해 나갔습니다. 책을 읽지 않으면 인간은 깊이 생각하는 힘, 즉 지혜의 깊이가 깊지 않게 됩니다. 지혜는 경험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경험에 대해 사색하고 그것을 자기 것으로 흡수하는 데서 옵니다. 조선 후기 실학의 대가 반계 유성원은 독서를 하면서 황홀한 기쁨에 젖어들곤 했습니다. 그는 독서의 즐거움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밝은 창가, 조용한 책상에 앉아서 가지런히 두 손을 모으고 단정하게 앉아서 종일 독서를 한다. 혼신을 다해 책을 읽다가 고요히 사색에 잠긴다.
책에 적힌 성인의 말씀과 내 사색이 절묘하게 들어맞는 순간이 온다. 붓을 들어 그것을 기록한다. 이해가 안 되는 구절을 만나면 밤과 잠을 잊고서 매달린다. 그러면 언젠가 마음의 깨달음이 온다. 그때 나의 심장은 뜨겁게 고동치고 내 입술에선 흥겨운 노래가 나오고 내 손과 발은 덩실덩실 춤을 춘다. 공자 또한 배우는 즐거움을 다음과 같이 노래했습니다. 학이 시습지, 불역 여로라. 논어의 가장 처음 문장이며 배움에 관한 것입니다. 공자는 배움이 즐거운 것이며 반복하여 되뇌는 것이 배움의 기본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학문이란 남이 알아주지 않더라도 암 자체의 즐거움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옛 성현들은 독서를 통해서 삶의 깨달음을 얻었고 지혜를 배워나가는 정신의 힘을 얻어나갔습니다. 독서는 왕래하는 시간이나 쉬는 시간 같은 자투리 시간을 이용한 생활 속의 습관이 필요합니다. 습관 일 퍼센트가 운명을 바꾼다는 말도 있듯이 생활 속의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운명을 개척해 나갑니다. 독서를 통해 교양이나 지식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독서와 사색을 통하여 삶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가를 깨달아 나가는 것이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오늘의 밝은 미소 실천 미션은 첫째, 나를 변화시킬 소중한 좋은 책을 찾는 것입니다. 둘째, 그 책을 모두 읽고 사색을 끝낼 때까지 항상 자신의 일 미터 이내 근거리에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로 틈날 때마다 하루 십오 분 독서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독서와 사색의 습관을 통하여 삶의 진정한 가치를 깨달아 나가며 자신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는 소중한 시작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밝은 미소 브라이트 스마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